저는 오늘 봉독해드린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 의지해서 용서로 마무리하는 한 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현대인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네 가지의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건강에 대한 지나친 관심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적당하게 운동하기만 하면 건강이라는 것은 따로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인데, 현대인들은 너무나 건강 문제에 민감해서 그저 뭐가 몸에 좋다고 하면 그것에 매달리고 그것 때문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오히려 그것이 더욱 건강을 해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나친 관심이 도리어 건강을 해치고 있다. 두 번째는 너무 많이 먹는 게 문제라고 그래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이야기 같아서 조금 좀 부끄럽습니다만, 현대인들은 너무 많이 먹고 너무 잘 먹는 것이 문제다. 원래 사람은 소식을 하는 게 좋다고 해요. 그런데 너무 잘 먹어서, 너무 많이 먹어서 그로 인해 질병을 얻어서 고생을 한다는 거예요. 지금 지구상에는 못 먹어서 기근 때문에, 기아 때문에 죽어가는 사람들의 숫자가 많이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너무 잘 먹어서 그것 때문에 병이 들어 죽어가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다고 해요. 먹지 못해서 생긴 병은요, 잘만 먹으면 그 병이 대부분 다 치료가 된다고 해요. 그런데 잘 먹어서 생긴 병은 일단 병이 생겨버리면 치료하기 어려운 난치병이 된다고 그래요. 소위 우리가 말하는 성인병이라는 것이 바로 이 범주에 속한다라고 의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는요, 과로가 건강에 적이 된다고 그래요. 오늘 현대인들을 위협하는 것 중에 하나 과로. 특별히 이 중년의 사람들이 수난을 많이 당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는 경우가 많죠. 대부분이 과로로 인한 것이라고 그래요. 예고 없이 찾아오는 이 과로, 참 무서운 적인데, 요즘 경제적으로 어렵다 보니까 각 기업들마다 직원들을 감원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직장인들은 이런 분위기 속에서 감원 대상 되지 않으려고 회사 눈치 봐가면서 정신없이 밤낮 없이 뛰다 보니까 너무 무리를 해서 갑자기 쓰러지는 경우들이 왕왕 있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도 보도된 사실입니다만 한 중년의 남자가 회사에서 퇴근해서 자기 집 아파트 계단 오르다가 갑자기 쓰러져서 병원으로 옮겼지만 끝내 숨지고 말았는데 그 원인은 바로 과로로 인한 심장마비였다고 그래요. 더욱 안타까운 것은 그 보도를 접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안타깝게 한 것은 그가 자기 집 아파트 계단을 오르다가 숨졌기 때문에 재해로 보상을 받을 수 없다는 거죠. 일단 자기 집 아파트 안으로 들어섰기 때문에 그것이 업무의 연장으로 볼 수 없다. 그래서 산재보상금을 받을 수 없다는 이런 법원의 판결이 나와서 그 보도를 접하는 많은 사람들이 마음 아파했던 그런 일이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분노. 우리 현대인들을 위협하는 건강의 네 가지 적 중에 마지막 네 번째는 분노라 그래요. 사람이 이 분노의 감정을 잘 다스리지 못하면 큰 화를 입게 된다고 해요. 화가 막 치밀어 올라요. 그때 더불어서 함께 상승하는 게 있습니다. 혈압이죠. 그리고 심장이 요동을 치게 되면서 결국 그 사람을 쓰러지게 만들죠. 더욱이 위험한 것은 이 분노를 빨리 풀어버리지 못하고 마음에 담아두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것이 우리의 육체의 건강을 크게 해쳐서 우리로 하여금 건강을 잃게 만들고 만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에베소서 4장 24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 <clears throat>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세상 살다 보면 화 날 수 있죠. 어떻게 화를 안 내고 살겠습니까? 화가 나는 일이 있는데 어떻게 화가 안 나요? 감정을 지니고 있는 사람인데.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화를 낼 수는 있다 그거예요. 화를 내어도 그 다음에가 중요하죠. 죄를 짓지 말 것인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해가 지도록 그 분노를 품고 있지 말라는 거예요. 해가 넘어가기 전까지는 어떻게 해서라도 그거 풀어버리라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있으면 너 자신에게 해롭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화 안 낼 수 없어요. 화납니다. 화나게 하는데 어떻게 화가 안 나요? 그러나 그것을 품고 있지 말고 하루 해를 넘기지 말고 풀어버리라는 거예요. 사람이요, 분노를 품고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심리적으로 냉각되어져서 그런 사람 보면 마음이 차갑고 눈빛이 차갑고 생각이 차가워 보여요. 이런 상태로는 누군가를 사랑하고 좋아하고 행복하게 해주고 결코 그렇게 되어질 수가 없어요.
마음에 분노를 담고 있는 사람은 그 마음의 기쁨이나 감사나 평안한 마음, 이런 게 그 마음 속에 담겨져 있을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이 분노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자기 자신에게 제일 해로운 것이에요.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은 분노가 계속 마음속에 담아있으면 그것이 무서운 범죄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하루 해를 넘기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좋은 예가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 가인이 자기의 동생을 돌로 쳐서 죽이지 않습니까? 왜 죽였을까요? 동생에 대한 미움과 분노를 빨리 떨쳐버리지 못하고 마음속에 품고 있다 보니까 결국은 그것이 자신의 동생을 돌로 쳐서 죽이게 하는 이런 무서운 범죄로 발전되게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분노를 품고 있는 게 이렇게 무섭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분노하더라도 화를 낼 일이 있더라도 그거 오래 품지 말고 그거 하루에 넘어가기 전에 그거 다 잊어버리고 풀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천안영문의 성도 여러분, 어느덧 이 한 해 2018년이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이제 2018년도가 우리들에게 2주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2018년 지나간 모든 시간들은 우리에게 이제 다 과거가 되어버렸고, 이제 곧 2019년이라고 하는 새로운 미래를 우리에게 맞이하게 될 텐데, 이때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것이 있는 거예요. 오츠 슈위치라는 사람이 쓴 죽을 때 후회하는 25가지라는 책의 제목, 책의 있는데, 그 책이 어떤 내용이냐면 임종을 앞둔 1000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거예요. 살아오면서 후회되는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들을 통해서 조사되어진 공통적인 25가지의 후회, 그것을 정리한 것인데, 여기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세 가지 말씀을 드리면, 제일 첫 번째가 후회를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맙다라는 말을 하지 못한 것이 제일 후회스럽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정말 고마운 일이 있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맙고 감사한 일이 있을 때 주저하지 말고 그때 고맙다라고 표현하시기를 바래요. 그때가 넘어가 버리면 나중에는 결국 후회하게 된다는 거죠. 두 번째 가장 많은 후회는 뭐냐면 내가 세상 살아오면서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을 하지 못한 것. 꼭 하고 싶었는데도 그 일을 못했던 것이 후회되고, 세 번째는 조금 더 겸손하게 살았더라면 하는 것으로 이렇게 통계가 조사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이 2018년 두 주를 남겨놓고 있는 우리들, 또 여러분들 지나간 시간들 속에서 아마 후회되어지는 일들 많이 있을 거예요. 아, 그 사람을 괜히 내가 조금 조심하지 못해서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 또는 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지 못한 것, 좀 더 열심히 믿음의 생활을 하지 못한 것, 아마 뭐 이런저런 후회되어지는 일들이 많이 있으실 줄로 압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정리해야 될 그런 시간들인데, 우리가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요, 이런 것들보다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꼭 해결을 하고 넘어가야만 하는 한 가지 매우 중요한 일이 있어요. 너무나 중요한, 정말 해결하고 넘어가야 될 일이에요. 그것이 뭐냐면, 따라합시다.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자. 예. 우리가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제일 중요한 일입니다. 반드시 해결하고 넘어가야 될 일이에요. 서로가 서로를 용납해 주는 일이에요. 그리고 용서하는 겁니다. 내 마음을 아프게 했던 사람, 나를 섭섭하게 만들었던 사람, 내 자존심을 상하게 했던 일, 이런 여러 가지의 일들, 그 분노나 또 그에 대한 미움이나 화, 이런 것들 이제 우리는 이 시간을 통해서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고 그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일, 그것에 대해서 용납하고 그 다음에 용서함으로써 2018년을 마무리할 수 있는 우리 천안영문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루 해를 넘기지 말라고요. 분노를 품은 채로 하루 해를 넘기지 말라고 그랬는데, 하물며 분노를 품은 채로 한 해를 넘겨서야 되겠느냐는 말씀이에요. 하루 해를 넘기지 말라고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한 해를 넘겨서는 안 될 겁니다. 이제 2018년을 보내면서 우리 모든 일들에 대해서 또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용서함으로 잊어버려주고 응어리들을 풀어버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2019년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천안영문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직장 생활 속에서 생겨진 분노, 가정 안에서 일어난 화, 교회 공동체 안에서 받은 상처, 믿음의 형제들에게 받은 말 한마디의 아픔, 이런 거 다 이제는 잊어버려 주자는 거예요. 특별히 저는 이 시간 소원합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 살아오시면서 우리 교회 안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참으로 본의 아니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면서 이 한 해를 우리가 살아왔는데, 이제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이제는 용납하고 용서하고, 그래서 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그런 우리 천안영혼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두 가지의 용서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우리에게는 두 가지의 용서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따라합시다. 우리에게 두 가지의 용서가 필요한데 첫 번째는 따라하세요. 나 자신에 대하여 용서가 필요하다. 그래요. 먼저 나 자신에 대해서 관대하게 나를 용서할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업을 하시는 어느 집사님의 간증을 들어본 일이 있어요. 그분은 직장 생활을 10여 년 하면서 열심히 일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자기가 사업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회사에 사표를 던졌어요. 그리고 아내가 알뜰살뜰하게 모아서 힘들게 마련한 집을 저당을 잡히고 대출을 받고 모자라는 돈은 지인들에게 조금씩 빌려서 사업 하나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만 경험 부족으로 인해서 사업을 시작한 지 1년 만에 부도를 내고 회사 문을 닫고 맙니다. 사업의 실패로 인해서 그토록 힘들게 장만했던 집도 다 날아가 버렸고, 더욱이 지인들에게 빌린 돈으로 인해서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는 몰래 도망갔습니다. 1년 이상을 사람들을 피해서 노숙 생활을 했어요. 지하철역에서 잠을 자기도 하고 노숙자 쉼터에 가서 눈치를 보내며 지낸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처지가 너무나 초라하고 한심스럽고 너무 비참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일 문제는 자기 스스로가 너무 무능력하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힌 거예요. 나는 참으로 못났다. 다른 사람들은 사업도 잘하고 돈도 잘 벌고 그러는데 나라는 인간은 어째서 처자식 하나도 제대로 부양 못하고 이렇게 사람들을 피해 다니는 이렇게 비참한 신세가 되어 있는지. 내가 이렇게 살아서 무엇 할 건가? 차라리 죽어버리자. 그래서 죽기 위해서 수면제를 사려고 약국들을 헤매고 돌아다녔던 그런 일도 있었다고 그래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절망하며 노숙 생활을 하던 그가 어느 날 추운 겨울날 주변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는데 부흥회 참석하려고 들어간 것이 아니라 너무 추우니까 잠시 추위도 피하고 좀 쉬고 싶은 생각에 교회에 들어가서 부흥 집회에 참석을 했다가 그 강사님의 말씀을 듣고 큰 은혜를 받게 되는 거예요. 내가 이래서는 안 되지. 다시 일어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일어나게 됐다고 그래요. 그 강사님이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고난은 축복의 전주곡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듣고 새롭게 힘을 얻어서 집으로 돌아왔고, 그래서 돈을 빌렸던 지인들을 찾아가서 용서를 빌고 시간을 조금 달라고 간청을 했어요. 빌린 돈은 차후에 갚는 것으로 하고 다시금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얼마 되지 않아서 빚도 갚을 수 있게 되었고 사업도 재개하게 되면서 수십 명의 직원을 거느리는 건실한 중소기업의 사장님이 되었다는 거죠. 그는 결코 무능한 사람 아니었습니다. 그저 삶의 과정 속에서 한 번의 실패를 맛본 사람일 뿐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사람 누구나 실패할 수 있어요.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 자신을 무능한 사람이라고 해서 자학하고 자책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는 거죠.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먼저 나 자신을 용서하는 일이에요. 여러분, 한 해 동안 살아오시면서 실수한 것, 한 해 동안 살아오면서 조금 부끄러웠던 일들, 그것 때문에 내 자신을 자학하거나 그것 때문에 나를 자학하지 마세요. 나는 그렇게 내가 무시를 당할 정도로 그러한 존재가 아니에요. 나라는 존재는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귀한 존재고요. 이 세상의 수십억의 사람들 가운데 나와 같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나는 단 하나뿐인 소중한 사람이라는 거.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먼저 관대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 일이 있어서 안 되겠지만 나 스스로도 나 자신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나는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간 먼저 해야 될 일은 나 자신을 용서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나를 자랑스럽게 여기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어느 목사님이 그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자기 자신을 이렇게 두들겨 주면서 자기 자신을 격려한대요. 너는 참 귀한 사람이야. 너는 참 존귀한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자기 자신을 격려한다고 그래요. 오늘 우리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기 가슴에 이렇게 치면서 뭐 자기 이름을 불러도 좋고요. 함께 합시다. 나는 참 존귀한 사람이다.
나는 참 소중한 존재야. 아멘. 여러분 꼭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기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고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따라하겠습니다. 타인에 대하여 용서가 있어야 된다. 그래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어차피 함께 어우러져서 관계를 가지며 살아가야 되는 곳이에요. 때문에 언제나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 여러 부류의 사람들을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만나는 사람들 중에는 내가 좋은 사람이 있어요. 만나기만 해도 기분 좋은 사람이 있고, 만나기만 하면 내게 에너지가 되어주는 사람이 있고, 비타민 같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만나기만 하면 내게서 힘을 쭉쭉 빼가는 사람이 있고, 주는 것 없이 괜히 미운 사람이 있고, 만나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고 힘든 사람도 있고, 그러다 보면 괜히 미워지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 분노도 생겨지기도 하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런 것들을 내가 품고 있을 때 그것이 내가 누구를 미워하고 그에 대한 분노를 가지고 있으면 그 상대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누구 손해인 줄 아세요? 자기 손해예요. 자기 손해. 자기 혼자서 끙끙 앓고 자기 혼자서 그것 때문에 속 태우다 보면 자기 혼자 병 들어가지고 고통을 당해요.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저는 목회를 하면서 그런 분들을, 성도들을 많이 보았어요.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사소한 거예요. 정말 아니 그런 일 가지고 할 정도로 아주 사소한, 상대방이 아무런 의도 없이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쉽게 한마디 던진 것, 그거 가지고 마음의 상처를 받아가지고 큰 글을 보면 미워하고 그것 때문에 혼자서 끙끙거리고 앓고 밥 먹고 소화도 안 된다 그러고 있는 분들을 볼 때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어요. 너무나 사소한 문제. 근데 가만히 보세요. 그 일로 해서 끙끙 앓고 있는데 그 상대방은 그거 알지도 못해요. 누구 손해입니까 지금? 자기 혼자 지금 다 병 들어가는 거예요. 자기 혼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용서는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다. 아멘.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내가 누군가를 용서한다고 할 때 그 사람 위해서 하는 것 아니에요.
나를 위해서 하는, 나를 위해서. 내가 그 사람에 대한 용서가 없이 분노를 가지고 있는 한은 내 마음에 기쁨이 없어요. 평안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를 용서할 때 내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고 기쁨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고 분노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은 너와 나에게도 불행이지만 우리 공동체에게도 큰 불행이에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천안영문의 모든 성도들이 2018년을 마무리하면서 나쁜 기억들을 다 지워버릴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나쁜 기억들, 마음 아픈 기억들, 상처된 것들 이제 다 내 기억 속에서 생각 속에서 지워버리시고 거기에 좋은 기억들로 채우시기를 바라요. 아름다운 기억들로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분노는 아무런 유익이 우리에게 없다는 거. 그거 담고 있어봤자 내 속병만 생겨요. 우리 사랑하는 천안영문의 성도 여러분, 정말 2018년을 마무리하면서 이거 꼭 해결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함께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자. 예, 그것이 바로 나를 위한 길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으로 넘어와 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병정들을 향해서 행하신 기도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정말 우리 예수님의 위대한 용서의 기도입니다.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그 무리들을 위해서 용서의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저들이 하는 일이 뭔지 저들은 모르고 있다라고요. 저들의 무지함을 용서해 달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위대한 용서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분을 내어도 하루를 넘기지 말라고 용서에 대한 교훈을 주시고 말로만 교훈하신 것이 아니라 친히 용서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천안영문의 성도 여러분, 2018년 2주 남았습니다. 많은 시간이 아니에요. 이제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던 분노, 미움, 좋지 못한 기억들 다 이 한 시간 십자가에 내려놓으시고 좋은 기억들로, 아름다운 기억들로 채워서 돌아가는 귀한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할 때 그 심령 가운데 분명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평안과 기쁨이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용서와 용납하며 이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천안영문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